안녕하세요. 간호조무사 시험 전에 봐야 할 실전 모의고사 53문제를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1번 문제입니다. 간호조무사가 환자의 활력 징후를 측정하던 중 혈압계가 떨어져 파손되었다. 적절한 조치는? 1번 간호사에게 즉시 사실대로 보고한다. 2번 병원과 비용을 반씩 부담해서 새 혈압계를 구입한다. 3번 새로운 혈압계를 사오라고 한다. 4번 아무도 모르게 보관 장소에 갖다 놓는다. 5번 환자에게 새로운 혈압계를 사오라고 한다. 정답은 1번 간호사에게 즉시 사실대로 보고한다입니다. 2번 문제입니다. 입원 환자의 불안을 경감시키고 예방을 위한 올바른 간호는? 1번 가족이나 방문객 제한, 2번 검사나 치료 방법의 설명, 3번 의료진의 프라이버시 보장, 4번 침상에서 절대 안정 유지, 5번 환자 상태에 관한 비밀 유지. 정답은 5번 환자 상태에 관한 비밀 유지입니다. 3번 문제입니다. 내과병동에 40대 중반의 남성 환자가 입원했다. 환자 입원 시 간호조무사가 제공해야 할 첫 번째 업무는? 1번 병실 정돈과 병실 안내하기, 2번 병원의 역사에 대해 설명하기, 3번 체온, 맥박, 호흡, 혈압 측정하기, 4번 환자 목욕시키기, 5번 환자의 귀중품 원무과에 맡기기. 정답은 1번 병실 정돈과 병실 안내하기입니다. 4번 문제입니다. 지질을 유화시켜 소화를 돕는 알칼리성의 혼합물인 담즙을 생산하는 소화기관의 부속 장기는? 1번 간, 2번 담낭, 3번 담관, 4번 비장, 5번 췌장. 정답은 1번 간입니다. 5번 문제입니다. 뇌신경 중 7신경인 얼굴신경에 관한 설명으로 적합한 것은? 1번 안구 측면 운동 담당, 2번 청각 담당, 3번 평형 감각 담당, 4번 혀의 전방 3분의 2 미각 담당, 5번 혀의 후방 3분의 1 미각 담당. 정답은 4번 혀의 전방 3분의 2 미각 담당입니다. 6번 문제입니다. 페니실린 투여 30분 후에 호흡 곤란과 두통 및 혈압 저하, 어지러운 증상이 나타나는 현상은 무엇인가요? 1번 불면증, 2번 두근거림, 3번 아나필락시스 쇼크, 4번 저포타슘 혈증, 5번 청각장애. 정답은 3번 아나필락시스 쇼크입니다. 7번 문제입니다. 라식스의 약리작용은? 1번 강심제, 2번 소화제, 3번 이뇨제, 4번 지사제, 5번 해열제. 정답은 3번 이뇨제입니다. 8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어떤 영양소의 결핍 시 나타나는 증상들인가? 1번 비타민 A, 2번 비타민 B, 3번 아스코르브산, 4번 비타민 D, 5번 비타민 E.
정답은 3번 아스코르브산입니다. 9번 문제입니다. 식사요법은 환자의 신속한 질병 회복과 재발 방지 및 질병 예방의 목적을 두고 있다. 환자별 식사요법 연결이 올바른 것은? 1번 고혈압 환자는 고지방 식사, 2번 급성위염 환자는 저잔여물 식사, 3번 당뇨병 환자는 고열량 식사, 4번 심부전 환자는 고칼슘 식사, 5번 위장관 수술 환자는 고섬유질 식사. 정답은 2번 급성위염 환자는 저잔여물 식사입니다. 10번 문제입니다. 엄마를 따라 종합병원을 함께 간 어린아이가 복도에서 떼를 쓰며 울고 있는 경우에 올바른 대처법은? 1번 가서 달래준다. 2번 관심을 끌기 위한 것이니 잘 관찰한다. 3번 부모에게 주의를 준다. 4번 아이가 말하는 것을 무엇이든지 들어준다. 5번 종합병원 밖으로 데리고 나간다. 정답은 2번 관심 끌기 위한 것이니 잘 관찰한다입니다. 11번 문제입니다. 소화성 궤양을 앓고 있는 환자가 심한 복통과 강직을 느끼고 있다. 합병증으로 올 수 있는 질환은? 1번 농양, 2번 복막염, 3번 위궤양, 4번 위염, 5번 천공. 정답은 5번 천공입니다. 12번 문제입니다. 녹내장 수술 환자의 퇴원 시 교육해야 할 내용으로 적절한 것은? 1번 갑작스러운 통증은 정상이에요 라고 말한다. 2번 해를 쳐다보았을 때 눈앞에 무지개가 보이는 것 같으면 내원하세요 라고 말한다. 3번 더 이상의 약물 처방은 필요 없어요 라고 말한다. 4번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실내 조명을 밝게 하세요 라고 말한다. 5번 머리를 숙이고 다니세요 라고 말한다. 정답은 2번 해를 쳐다보았을 때 눈앞에 무지개가 보이는 것 같으면 내원하세요 라고 말한다입니다. 13번 문제입니다. 55세 직장인 O씨는 건강검진 과정 중에 위암 진단을 받고 위부분절제술을 시행한 후 회복실을 거쳐 병실로 방금 도착하였다. 이 환자의 간호 내용으로 적절한 것은? 1번 갈증을 호소하면 최소한의 수분 공급만을 한다. 2번 심호흡은 상처 자극을 위해 제한시킨다. 3번 두세 시간 지난 후부터 합병증 예방을 위해 기침을 시킨다. 4번 의식 상태를 확인한다. 5번 움직임을 최소화한다. 정답은 4번 의식 상태를 확인한다입니다. 14번 문제입니다. 특별구강간호 대상자가 아닌 환자는 1번 무의식 환자, 2번 코위관 사용 환자, 3번 산소요법 시행 환자, 4번 장기간 금식 환자, 5번 조기 이상 중인 수술 환자. 정답은 5번 조기 이상 중인 수술 환자입니다. 15번 문제입니다. 폐질환에 의해 가래 분비량과 배출량이 증가하면 그 자체로 일상생활이 불편하게 되는데 가래 배출을 원활하게 하기 위한 올바른 간호는? 1번 기침완화제를 투여하지 않는다. 2번 물을 충분히 마시게 한다. 3번 반드시 앙와위를 취하게 한다. 4번 절대 안정을 취하게 한다. 5번 항생제를 투여하도록 한다.
정답은 2번 물을 충분히 마시게 한다입니다. 16번 문제입니다. 제5차 국민건강증진종합계획의 사업 분야에 포함된 내용이 아닌 것은? 1번 건강생활 실천, 2번 안전환경보건, 3번 인구 집단별 건강관리, 4번 비감염성 질환 예방관리, 5번 정신건강관리. 정답은 2번 안전환경보건입니다. 17번 문제입니다. 행정적으로 간편하고 병원의 생산성을 높일 수 있으며 경제적인 진료행위를 유도할 수 있는 의료비 보상 방법은? 1번 봉급제, 2번 인두제, 3번 총액계약제, 4번 포괄수가제, 5번 행위별수가제. 정답은 4번 포괄수가제입니다. 18번 문제입니다. 보건교육의 목표를 설정하는 올바른 방법은? 1번 교육에 맞는 환경 설정이 최우선이다. 2번 대상자가 실천할 수 있는 목표를 설정한다. 3번 질병 발생 후 대처할 수 있는 목표를 설정한다. 4번 치료 가능한 목표를 설정한다. 5번 학습자에게 맞는 목표를 설정한다. 정답은 2번 대상자가 실천할 수 있는 목표를 설정한다입니다. 19번 문제입니다. 분만 1개월 된 임산부들에게 신생아 목욕법을 실시하고 나서의 임산부들에 대한 교육평가 방법으로 적합한 것은? 1번 관찰법, 2번 면접법, 3번 설문지법, 4번 자가보고서법, 5번 질문지법. 정답은 1번 관찰법입니다. 20번 문제입니다. 우유의 영양을 보존하기에 가장 적합한 소독법은? 1번 가압증기멸균법, 2번 자비소독법, 3번 자외선 멸균법, 4번 저온살균법, 5번 초고온 순간 살균법. 정답은 4번 저온살균법입니다. 21번 문제입니다. 보건소의 설치 기준은? 1번 읍면의 한개소, 2번 시군구의 한개소, 3번 지역주민이 원하는 곳의 한개소, 4번 주민의 왕래가 많은 곳의 한개소, 5번 특별시, 광역시, 도의 한개소. 정답은 2번 시, 군, 구의 한개소입니다. 22번 문제입니다. 노인의 건강검사를 위해 실시할 수 있는 사업은? 1번 노인 장기 요양시설 서비스, 2번 노인 건강진단 서비스, 3번 노인성 질환 예방 서비스, 4번 노인 재활 요양 서비스, 5번 노인 실태 조사 서비스. 정답은 2번 노인 건강진단 서비스입니다. 23번 문제입니다. 의료인이 제공하는 서비스와 검사비, 진료 재료별 의료 수가를 부과하는 진료 지불 방식은? 1번 봉급제, 2번 인두제, 3번 총액계약제, 4번 포괄수가제, 5번 행위별수가제.
정답은 5번 행위별 수가제입니다. 24번 문제입니다. 다음 중 가장 나중에 방문하여야 하는 가정 방문 대상자는 1번 결핵 환자가 있는 가족, 2번 미숙아가 있는 가족, 3번 영유아가 있는 가족, 4번 임신 8개월 된 임산부 가족, 5번 치매 노인이 있는 가족. 정답은 1번 결핵 환자가 있는 가족입니다. 25번 문제입니다. 초등학교 선생님인 50대 여성이 질병에 걸렸다. 질병을 일으키는 요인으로 올바른 것은? 1번 감염, 병원체, 유전, 2번 병원체, 환경, 숙주, 3번 병원체, 전파 감염, 4번 유전, 병원체, 환경, 5번 환경 감염, 유전. 정답은 2번 병원체, 환경, 숙주입니다. 26번 문제입니다. 13개월 된 유아를 키우고 있는 아기 엄마에게 예방접종 시 주의 시켜야 할 사항은? 1번 반드시 모자보건 수첩을 지참하여 예방접종을 기록하도록 한다. 2번 오전보다는 시간적 여유가 많은 오후 늦은 시간에 접종하러 온다. 3번 열이 나더라도 반드시 데리고 와서 접종시키도록 한다. 4번 접종 당일 목욕을 시킨다. 5번 접종 후 20-30분 정도 접종기관에 머물러 주의 깊게 관찰한다. 정답은 5번 접종 후 20에서 30분 정도 접종기관에 머물러 주의 깊게 관찰한다입니다. 27번 문제입니다. 비말 전파로 감염되는 질환으로 묶인 것은 1번 디프테리아, 인플루엔자, 2번 장티푸스, 홍역, 3번 발진열, 일본뇌염, 4번 세균성 이질 두창, 5번 풍진, 콜레라. 정답은 1번 디프테리아, 인플루엔자입니다. 28번 문제입니다. 발생률의 분자는 1번 같은 해에 건강 문제가 발생한 사람 수, 2번 과거에 특정 건강 문제를 갖고 있는 사람 수, 3번 일정 기간에 새로이 특정 건강 문제가 발생한 사람 수, 4번 조사 시점에서의 환자 수, 5번 특정 연도의 건강 문제를 갖고 있는 사람 수. 정답은 3번 일정 기간에 새로이 특정 건강 문제가 발생한 사람 수입니다. 29번 문제입니다. 증상으로 시야의 한 귀퉁이가 어둡게 보이고 어눌한 발음, 반신마비와 관련이 있는 질환은 1번 파킨슨 질환, 2번 뇌졸중, 3번 섬망, 4번 당뇨병, 5번 폐기종. 정답은 2번 뇌졸중입니다. 30번 문제입니다. 신체적 손상의 최소화를 위한 2차 예방에 속하는 것은 1번 건강 증진, 2번 균형 잡힌 식습관, 3번 예방접종, 4번 조기 진단, 5번 질병 예방.
정답은 4번 조기진단입니다. 31번 문제입니다. 지역사회 간호 사업 중 3차 간호에 해당하는 것은? 1번 건강유지 단계의 간호, 2번 임상적 단계의 간호, 3번 재활 단계의 간호, 4번 조기 발견 단계의 간호, 5번 질병 예방 단계의 간호. 정답은 3번 재활 단계의 간호입니다. 32번 문제입니다. 당뇨병이 있는 환자의 발 관리 간호에 해당하는 것은? 1번 다리를 꼬고 앉는다. 2번 발의 건조를 위해 알코올을 바른다. 3번 잘 맞는 편한 신발을 신는다. 4번 찬물로 발을 자주 씻는다. 5번 티눈이나 각질을 자주 자른다. 정답은 3번 잘 맞는 편한 신발을 신는다입니다. 33번 문제입니다. 저혈당에 대한 올바른 설명은? 1번 저혈당은 경구 혈당 강하제와는 상관이 없다. 2번 저혈당을 방치할 경우 천식이 나타난다. 3번 당분이 있는 식품은 피한다. 4번 오한, 식은땀, 가슴의 두근거림 등이 발생할 수 있다. 5번 혈중 포도당이 정상 수치 이상으로 증가하여 발생한다. 정답은 4번 오한, 식은땀, 가슴의 두근거림 등이 발생할 수 있다입니다. 34번 문제입니다. 호흡수를 측정하는 방법으로 적합한 것은? 1번 맥박을 잰 후 손을 그대로 환자의 손목에 댄 채로 잰다. 2번 운동을 한 직후에 60초간 잰다. 3번 호흡이 불규칙적이면 30초간 재서 2로 곱한다. 4번 호흡이 불규칙적이면 15초간 재서 4로 곱한다. 5번 호흡을 측정할 것을 설명하고 협조를 구한다. 정답은 1번 맥박을 잰 후 손을 그대로 환자의 손목에 댄 채로 잰다 입니다. 35번 문제입니다. 좌심실이 수축되었을 때 혈액이 대동맥 벽을 밀고 나가는 압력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1번 맥압, 2번 수축기혈압, 3번 확장기혈압, 4번 최저혈압, 5번 평균혈압. 정답은 2번 수축기혈압입니다. 36번 문제입니다. 중환자실에서 구강 섭취가 불가능한 무의식 환자에게 위관 삽입을 통해 영양액을 주입하려고 한다. 음식물의 적당한 온도로 적합한 것은? 1번 46도 정도, 2번 아주 뜨겁게, 3번 53도 정도, 4번 차갑게, 5번 체온 정도. 정답은 5번 체온 정도입니다. 37번 문제입니다. 무의식 상태로 입원 중인 한 남성 환자는 코 위관을 통해 영양 공급이 이루어지고 있다. 위관 영양 시의 주의사항은? 1번 식사마다 잔류 식사를 측정한다. 2번 위관 영양액을 냉장 보관했다가 공급한다. 3번 자세는 앙와위로 한다. 4번 카테터 위치를 확인을 위해 물 50에서 100cc를 넣어본다. 5번 24시간마다 위잔류 식사를 확인한다.
정답은 1번 식사마다 잔류 식사를 측정한다입니다. 38번 문제입니다. 배설량에 포함시켜야 할 항목은? 1번 구강호흡, 2번 기저귀 수량, 3번 발한, 4번 정상 대변, 5번 토물. 정답은 5번 토물입니다. 39번 문제입니다. 대장암 수술 후 회장루를 만든 환자를 간호할 때 장루 상태 관찰은 매우 중요한데 이중 간호사에게 보고할 사항은? 1번 장루가 습하고 촉촉한 상태, 2번 장루가 복벽 밖으로 돌출된 상태, 3번 장루의 색깔이 적갈색, 보라색, 검은색으로 변한 상태, 4번 장루 주머니에 가스가 차서 팽창된 상태, 5번 장루 하부에 반고형 변이 묻은 상태. 정답은 3번 장루의 색깔이 적갈색, 보라색, 검은색으로 변한 상태입니다. 40번 문제입니다. 수술 후 서서히 회복 중에 있는 환자에게 삽입 중이던 유치도관을 제거했는데 그 후 배뇨 곤란을 호소하고 있다. 이 환자에 대한 올바른 간호 내용은? 1번 단순 도뇨를 한다. 2번 따뜻한 물을 회음부에 부어준다. 3번 방광세척을 한다. 4번 수분을 제한한다. 5번 유치도관을 다시 삽입한다. 정답은 2번 따뜻한 물을 회음부에 부어준다입니다. 41번 문제입니다. 수술 중에 사용하는 플라스틱자의 소독 방법은? 1번 건열멸균법, 2번 약품소독법, 3번 일광소독법, 4번 이오가스 소독법, 5번 자비소독법. 정답은 4번 이오가스 소독법입니다. 42번 문제입니다. 뚜껑이 있는 멸균 용액 용기를 다루는 방법이다. 올바른 설명은? 1번 가능한 한 용기의 뚜껑을 여러 번 열도록 한다. 2번 뚜껑을 들고 있을 때는 내면이 아래로 향하게 한다. 3번 뚜껑을 들고 있을 때는 내면이 위로 향하게 한다. 4번 천천히 열고 천천히 닫는다. 5번 통에서 꺼낸 물건은 사용하지 않았다면 다시 통에 넣는다. 정답은 2번 뚜껑을 들고 있을 때는 내면이 아래로 향하게 한다입니다. 43번 문제입니다. 격리 병실에서 사용한 가운을 격리 병실 밖에 걸어두고자 할 때 감염 관리 차원에서의 올바른 보관 방법은? 1번 가운을 벗어 세탁실에 넣어 놓는다. 2번 가운을 잘 접어 병실 탁자 서랍 속에 둔다. 3번 비닐봉투에 넣어 탁자 위에 놓아둔다. 4번 오염된 부분을 밖으로 나오게 하여 걸어둔다. 5번 오염된 부분을 안으로 들어가게 하여 걸어둔다. 정답은 5번 오염된 부분을 안으로 들어가게 하여 걸어둔다입니다. 44번 문제입니다. 5살의 환아가 아토피성 피부질환을 가지고 있는데 소양증이 심하다. 어떤 보호대를 적용하는 것이 좋은가? 1번 벨트 보호대, 2번 재킷 보호대, 3번 크림망, 4번 팔꿈치 보호대, 5번 호치불 보호대.
정답은 4번 팔꿈치 보호대입니다. 45번 문제입니다. 도뇨 시 회음부 소독 방법으로 적합한 것은? 1번 대음순, 소음순, 요도 순으로 닦는다. 2번 멸균 장갑을 착용하기 때문에 손을 씻고 닦을 필요는 없다. 3번 차가운 물로 깨끗이 닦는다. 4번 측위 자세를 취하게 하여 다리 사이로 닦는다. 5번 항문에서 요도 쪽으로 닦는다. 정답은 1번 대음순, 소음순, 요도 순으로 닦는다입니다. 46번 문제입니다. 골다공증 환자의 근육 수축 운동에 해당하는 것은? 1번 능동운동, 2번 등장운동, 3번 등척운동, 4번 수동운동, 5번 위축운동. 정답은 3번 등척운동입니다. 47번 문제입니다. 무의식 환자의 하수종 예방을 위한 침상 보조 기구는? 1번 대전자 두루마리, 2번 발지지대, 3번 베개, 4번 손 두루마리, 5번 크레들. 정답은 2번 발지지대입니다. 48번 문제입니다. 복부 검사할 때에 적합한 체위는? 1번 복위, 2번 배횡와위, 3번 심즈자세, 4번 슬흉위, 5번 앙와위. 정답은 2번 배횡와위입니다. 49번 문제입니다. 찬 것과 더운 것은 신체에 대해 각기 다른 효과를 갖고 있다. 냉요법을 적용할 때의 치료 효과가 아닌 것은? 1번 근육 수축, 2번 세포대사 감소, 3번 염증 과정 감소, 4번 혈관 수축, 5번 화농 촉진. 정답은 5번 화농 촉진입니다. 50번 문제입니다. 수술날 아침 환자 간호로 알맞지 않은 것은? 1번 귀중품은 보호자가 보관하도록 한다. 2번 의치, 부분적 의치, 머리핀, 장신구 등을 제거한다. 3번 전신 마취 시에는 소변을 보아 방광을 비우도록 한다. 4번 환자가 불안한 심리를 말로써 표출하면 제대로 경청한다. 5번 환자의 신체적, 심리적 상태를 세심하게 관찰한다. 정답은 3번 전신 마취 시에는 소변을 보아 방광을 비우도록 한다입니다. 51번 문제입니다. 각종 검사를 할 때 검사 전 주의사항으로 바른 설명은? 1번 달걀이나 조영제에 알레르기가 있는지 확인한다. 2번 자궁 경부세포 검사를 하기 전에 금식을 하였는지 확인한다. 3번 심전도 검사는 금식을 요하기 때문에 검사 전 음식을 섭취했는지 확인한다. 4번 위내시경 검사 전에 장세척을 위한 관장을 하였는지 확인한다. 5번 폐기능 검사 전에 동의서를 썼는지 확인한다.
정답은 1번 달걀이나 조영제에 알레르기가 있는지 확인한다입니다. 52번 문제입니다. 환자의 전동 및 퇴원 시 간호에 대한 올바른 설명은? 1번 다른 병동으로 전동 시 환자의 기록 상태와 기록 사항을 검토하며 전실 이유, 환자 상태 등을 기록한다. 2번 다른 병동으로 전동 시 의무기록지는 정리하여 의무기록실에 놓는다. 3번 환자의 개인 소지품은 병원 측에서 임의대로 처리한다. 4번 환자의 전동사항은 물리치료실에만 알리면 된다. 5번 퇴원 시에 환자는 자신의 의사대로 퇴원할 수 있다. 정답은 1번 다른 병동으로 전동 시 환자의 기록 상태와 기록 사항을 검토하며 전실 이유, 환자 상태 등을 기록한다입니다. 53번 문제입니다. 입원 환자를 위하여 빈 침상을 준비하려고 할 때 방수포가 없어도 되는 경우는? 1번 설사 환자, 2번 수술 후 상처배액 환자, 3번 요실금 환자, 4번 전신마취 수술 후 환자, 5번 홍역 환자. 정답은 5번 홍역 환자입니다. 지금까지 간호조무사 시험 전에 봐야 할 실전 모의고사 53문제를 함께 풀어보았습니다. 수험생 여러분들의 합격을 응원합니다.